안녕하세요. 고산식물티비입니다. 오늘도 먼 산 깊은 골로 꽃송이버섯 정찰산행 겸 심산행 나왔습니다. 오늘 주말이라서 차가 밀려서 좀 늦게 도착했는데요. 벌써 많은 분들이 지금 다녀간 흔적이 보이고요. 저번에 새끼 조그만한 거 받았던 초입에 있던 것은 누가 벌써 채취를 해가 버렸습니다. 오늘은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그때 에, 삼구심 하나 자그마한 거 하나 봤었는데요. 또 그 주변 한번 또 수색 한번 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대리만족하시고 힐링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날이 굉장히 무더울 것 같습니다. 아침부터 맑게 개인 하늘입니다. 잠시 후 뵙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 앞에 꽃송이, 꽃순이 이렇게 있네요. 꽃순이. 좀 안쪽으로 들어오니까 안쪽에는 사람들이 좀 아직은 발길이 예, 안 들어온 것 같습니다. 아, 여기도 잎이 다 펴가지고 여기도 이렇게 보면은 지금 말라가고 있습니다. 이야, 좋습니다. 오늘 첫 스타트가 너무 좋습니다. 오늘도 한번 열심히 싸돌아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꽃송이 버섯을 봤습니다. 봤는데, 아, 벌써 이렇게 가물어 가지고 완전히 방건조 됐습니다. 이렇게 예, 퍼지고요. 아, 보십시오. 이렇게 예, 꽃송이 버섯이 제가 누차 얘기하지만 꽃송이 버섯이 작은 상태에서 수분이 풍족하고 그 다음에 고온 다습, 그러니까 아, 날이 덥고 수분이 많고 그러면은 아, 그럴 때가 사람들한테는 땀이 제일 많이 나는 시간이죠. 그때 이 꽃송이 버섯이 많이 크는데 수분이 부족하다 보니까 크기는 안 크고 크지 않은 상태에서 잎들을 다 피웠습니다. 그리고 예, 보면은 지금 노랗게 아, 이제 좀 약간 말라가는 방건조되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아, 아쉽네요.
여기는 멧돼지가 너무 많습니다. 멧돼지가. 와, 여기 보면은 멧돼지가 다 뿌리 먹으려고 다 파헤치는 것입니다. 멧돼지 응가도 많고, 아무튼 이런 데 들어올 때는 제가 저번 영상에도 소개한 바와 같이, 예, 복장 진짜 철저히 하고 들어와야 됩니다. 사고는 제가 나고, 나고 싶어서 나는 게 아닙니다. 한순간입니다. 한순간. 절대. 그리고 멧돼지를 보면은 소리 지르지 말고 쫓지 마시, 쫓지 마시길 바랍니다. 소리 지르면 공격합니다. 하, 이렇게 다니다가, 아, 심도 보고 그렇습니다. 산삼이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 산삼이 높은 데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하발지, 중발지 뭐 다 있습니다. 어우, 아침부터 아유, 아, 무덥네요. 먼저 날씨를 보니까 기온이 삼십 도 오르락내리락 한다고 합니다. 이제 비만 와주면 됩니다. 비만. 와, 이게 뭡니까 이거. <laughs> 신봤다, 신봤어. 아, 대물 꽃송이입니다. 대물꽃송이. 아, 야, 여기는 사람들 전혀 왔다 가지 않았네요. 아, 삼십. 아, 아, 높이도 한 높이도 한 십오. 아, 좋습니다. 굿입니다. 굿. 아, 쓰담 쓰담 쓰담. 야, 큰일하고 했었네. 아, 좋습니다. 아주 완전 A급인데요. 여기 조금, 예, 말라가고 있는데. 야, 굿입니다. 산신령님 감사합니다. 아까 채취해서 보니까 아, 엄청 무겁더라고요. 그러니까 크기보다 어, 꽃송이가 크다고 해서 무게가 많이 나가는 게 아닙니다. 좀 작아도 단단한 것들이 무게가 많이 나가는데, 이놈은 크기도 크지만 단단하고 그 대가, 꽃송이 대가 엄청 굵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한 일 킬로그램 이삼백, 아, 일 점 오까지 나갈 수 있는, 예, 꽃순이였습니다. 꽃순이. 야, 계속 또, 예, 싸돌아 다녀 보겠습니다.
아우, 시원하다. 어우, 어우, 시원하다. 아, 어우, 진짜 시원하다. 아, 아, 아. 예, 수색을 하다가 없어가지고 또 계곡 건너서 왔습니다. 아, 계곡 건너서 왔으니까 또 이 일대도 한번, 예, 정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날이 더우니까 오늘은 아침부터 이렇게 막 덥습니다. 그래서 땀도 많이 나고 최근에 이렇게 오전에 더운 거는 처음입니다. 아, 얼굴을 몇 번을 씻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물이 진짜 깨끗합니다. 깨끗해. 예, 오염이 안 돼가지고 진짜 깨끗합니다. 예, 산뽕나무가 많네요. 산뽕나무가. 예, 상황은 안 보이고요. 산뽕나무 많은 곳에서도 예, 삼이 간혹 보입니다. 예, 뽕나무가 크기는 작아도 예, 오래된 나무거든요. 나무들이 많거든요. 이 앞에 보면, 아, 이건 아니구나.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산뽕나무. 아, 엄청 오래된 산뽕나무. 아, 이렇게 저거 침엽수림하고 이 활엽수 덩굴 이 경계 지점, 이게 해가 간간히 들고 여기가 지금 북향이거든요. 예, 북동쪽 그러니까. 아, 이런데 어, 지금은 물이 흐르지 않으면 비가 오면은 물이 약간 흐르는 곳. 아, 이런 곳에서 산삼이 간혹 발견됩니다. 어, 유치적으로는 되게 좋은 곳입니다. 이런 데가. 이렇게 지금 해가 간간히 들어오죠, 지금. 이렇게 이제 돌이 바닥에 지금 돌이 좀 있어서 그러는데, 아무튼 이런 환경에서 삼이, 좋은 삼이 나옵니다.
아, 오늘은 햇볕도 아, 뜨겁고 강렬합니다. 아, 이제 지, 진짜 여름이 시작됐, 시작한 것 같습니다. 여름이. 아, 어, 짧았던 봄날이 가고 이제 아, 여름이 시작됐습니다. 아, 오늘은 진짜 오전부터 후덥지근하고 덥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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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삼 같은데. 아, 삼입니다, 삼. 우와, 야, 삼구심입니다, 삼구심. 아, 야, 이거 멧돼지가, 아, 많이 다닌 곳인데 여기 있네, 하나가. 완전히 누웠네, 누웠어. 아, 네, 꽃대는 안 달고요. 아, 어린 삼입니다. 네, 삼이. 야, 야, 이거 멧돼지가 이거 지금 막 파헤치는데, 아, 여기 있네, 여기. 아, 삼이 어린 삼입니다. 아, 또 여기서 하나를 봤기 때문에 또 이 주변을 또 정밀 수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오늘 심도 보고, 이 심순이도 보고, 꽃순이도 보고. 아, 오늘 좋은 날입니다. 오행이든 가꾸든 삼구든 삼이 하나 보이기 시작하면은 천천히 정밀 수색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예, 모삼, 어미삼을 찾을 확률이 큽니다. 물론 다른 사람들이 잡아갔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아예 없을 수도 있죠. 그나저나, 아, 그러나, 예, 삼이 발견됐다는 거는 그만큼 삼이 자생하기, 예, 좋은 환경이 된다는 뜻이고, 예, 또 어미삼들을 만날 그 확률이 크다는 겁니다.
이렇게 어미삼을 찾기 시작할 때 아주 뭐랄까요, 흥분되고 아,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아, 여기 바닥이 좋습니다. 바닥이 좋고, 하, 뭐가 금방이라도 나올 것 같은데. 아, 돌밭도 있고. 아, 꽃송이만 생각하고 계속 다니, 막 다니면은, 꽃송이는 크고 노랗고 그러니까 멀리서 잘 보이잖아요. 꽃송이만 생각하고 다니면 삼은 눈에 안 들어옵니다. 아까도 제가 예, 예, 모두에 제가 이야기 드렸지만 어차피 산을, 산행을 해야 되니까, 아, 꽃순이도 생각하고 심순이도 생각하면서 산행을 하셔야, 아, 양쪽을 다 볼 수가 있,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 물이, 예, 조금씩 조금씩 흐르고 있습니다. 아, 평소에 많은 물이 흐르는 곳이 아니라 비가 오고 난 다음에 이렇게 조금씩 흘러내리는 곳인데요. 아, 이렇게 보면, 예, 활엽수와, 아, 아, 침엽수, 뭐, 그 다음에 덩쿨들이 우거진 곳입니다. 아, 북동 방향이라서 지금 뒤쪽에서 해가 간간히 비춰오고요. 아, 이런 곳 새들이 물가 근처 옆에 나무들 숲에서 많이 에, 잠을 자고요. 그 다음에 산삼도 에, 숲을 좋아하니까, 아, 아무래도 메마른 땅보다는 이렇게 졸졸졸졸 흐르는, 아, 조그만한 또랑물 옆에에서 자생할 확률이 큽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쭉 올라가면서 지금 보려고 합니다. 하, 지금 심산행 모드입니다. 심산행 모드.
지금 쭉 수색하면서 예, 올라왔습니다. 아, 이런 곳입니다. 이런 곳. 이런 곳에 와야지 아, 꽃송이도 보고 어, 산삼도 보고, 그러니까 아, 심순이 꽃송이를 볼 수 있는 겁니다. 아, 이제 우거져 가지고 좀 다니기가 힘들지만 아, 또 이런 데 와야 또 어, 반가운 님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하. 예, 하산을 완료했습니다. 날이 너무 무덥고 아, 체력적인 문제도 있고 그래가지고 내려와서 여기 밑에 내려가서 계곡에서 씻고 올라왔습니다. 예, 이제 날이 예, 삼십 도를 오르락내리락하는 불볕더위가 시작됐습니다. 어, 다음 주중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 비가 어느 정도 오고 또 이런 날씨가 계속된다면은, 그러니까 고온다습한 날씨죠. 예, 꽃송이 버섯 종균들이 많이 생성이 되면서 어, 많이 꽃송이 버섯이 성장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아무튼 열흘 후가 어, 꽃송이 버섯이 많이 나올 거로 예상하고요. 그러니까 한 뭐 유월 말 정도에서 칠월 초가 되겠죠. 아무튼 오늘 영상을 여기까지 해서 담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든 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